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의학박사 유니크 성형외과 이세빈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니크 성형외과 이세빈 원장입니다. 오늘 저는 쌍꺼풀, 그 중에서도 쌍꺼풀 높이의 밀리미터 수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제 쌍꺼풀의 높이는 몇 밀리미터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 쌍꺼풀의 밀리미터 수치가 과연 의미가 있는 것인지 중요한 것인지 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쌍꺼풀의 높이는 캘리퍼라 불리는 이 도구를 이용해서 측정하게 돼요. 캘리퍼는 한쪽에는 두 개의 다리가 있고요. 반대쪽에는 수치가 적혀있는 눈금이 있어요. 요 중간에 나사를 돌려 원하는 수치만큼의 눈금을 맞추면 이 두 다리 사이가 그 수치만큼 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8mm를 맞췄는데요. 이렇게 원하는 수치를 맞추고 난 다음의 과정은 어떻게 되냐면요. 수술을 받으려고 하시는 분에게 눈을 살며시 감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한쪽 다리는 이 위 눈꺼풀의 아래 가장자리에 대면 다른 다리는 당연히 제가 표시한, 제가 수치를 맞춘 8mm 위치를 가리키게 되죠. 그러면 이 8mm의 표시를 하고 부지 혹은 probe라고 하는 이 철사 모양의 도구를 이용해서 쌍꺼풀을 임시적으로 만들어서 수술을 받으려고 하시는 분에게 보여줍니다. 환자분이 이 높이가 마음에 드시면 그 높이에 수술을 받으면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앞에 과정을 한 번 더 다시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제가 질문을 좀 드릴게요. 만일 제가 여러분의 수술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똑같이 8mm를 맞춰 놓는 이 캘리퍼를 이용해서 쌍꺼풀을 만든다면 그 여러분이 모두 같은 높이의 쌍꺼풀이 생길까요? 또 하나의 질문을 드려볼게요. 이번에는 반대로 여러분의 원장님께서 8mm로 맞춰놓은 쌍꺼풀을 같은 분에게 수술하면 똑같은 높이의 위치에 쌍꺼풀이 생길까요? 그럴 가능성은 희박한 것 같아요.
쌍꺼풀의 높이는 수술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의 눈꺼풀 조건과 수술하시려는 원장님들의 쌍꺼풀을 측정하는 방법에 따라서 같은 높이로 맞춰 놓은 캘리퍼를 이용하더라도 각각 다른 높이의 쌍꺼풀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 이유를 제가 예를 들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담실이나 수술실에 들어오면 많은 분들이 긴장을 하잖아요. 그럼 눈을 이렇게 꼭 감게 돼요. 눈을 살며시 감는 것과 꼭 감는 경우가 있다면 당연히 꼭 감으면 여기에 있던 피부가 아래쪽으로 밀려 내려가기 때문에 똑같은 8mm로 맞춰놓은 캘리퍼를 대더라도 당연히 눈을 꼭 감은 이쪽 경우에서 더 높은 쌍꺼풀이 만들어지게 마련이죠. 또 다른 경우는 캘리퍼는 평면상의 두 점의 거리를 측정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눈은 곡면이잖아요. 곡면이 더 심해지게 되는 조건이 된다면 당연히 똑같이 8mm로 맞춰 놓은 캘리퍼를 재더라도 더 높은 위치에 쌍꺼풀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런 경우는 안구 돌출이 있는 경우, 또 쌍꺼풀 밑 피부가 두껍거나 연조직이 많은 경우, 또는 쌍꺼풀 미부 피부가 많이 늘어난 경우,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여기 있는 두 분을 비교해 보면 이쪽 분의 피부가 더 두꺼워 보이고 더 곡면이 심해 보이네요. 똑같은 8mm로 맞춰 놓은 캘리퍼를 높이를 표시해서 수술을 한다면 당연히 이쪽 분이 더 높은 위치에 쌍꺼풀이 생길 거예요. 또 다른 조건을 보면 원장님들이 측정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수술하시려는 분의 눈을 살며시 감게 하고 아무런 조작을 가하지 않고 바로 캘리퍼를 이용해서 높이를 결정해요. 그런데 다른 원장님들은 눈썹 부위에 피부를 당겨서 위 눈꺼풀의 피부를 조금 늘어나게 한 후에 캘리퍼를 이용해 측정을 합니다. 이 눈썹 부위에 피부를 당기는 정도는 모두 기준이 다르시기 때문에 본인만의 기준으로 당기셔서 다들 당기는 정도가 달라요. 그러면 당연히 피부를 당기면 여기 있던 피부가 당겨 올라가니까, 예를 들어 제가 8mm로 맞춰놨던 캘리퍼를 그대로 이렇게 피부를 당긴 분에게 갖다 대서 높이를 맞추면 당연히 피부를 당긴 쪽에서 더 아래쪽에 쌍꺼풀이 생기겠죠.
이처럼 캘리퍼를 이용해서 쌍꺼풀의 높이를 밀리미터 수로 결정해 놓고 수술을 하더라도 수술 받으시는 분의 눈꺼풀 주변의 조건이라든가 수술해 주시는 원장님의 측정 방법에 따라서 수술 후 쌍꺼풀의 높이는 가지각색일 수 있어요. 그러므로 너무 수술 전 쌍꺼풀 밀리미터 수에 연연하실 필요는 없고요. 원장님들이 이 부직 probe로 미리 만들어 주시는 임시의 쌍꺼풀 높이를 보시고 그 높이가 가장 근접한 수술 후의 쌍꺼풀 모양이기 때문에 그 모양을 보시고 판단해야지 수술 전 밀리미터 수는 그렇게 중요한 수치가 아닌 것으로 생각이 돼요. 앞으로 더 좋은 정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